안녕하세요. 케이티엔지가 팔만 삼천칠백 원, 팔백 원 이 정도로 하락했네요. 안타깝지만 계속 떨어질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또 느낌이 중요하잖아요. <laughs> 하여튼 그렇고요. 어, 공여율은 신용은 삼 점 오팔 많이 좀 들어왔나 보네요. 삼 퍼센트 정도 들어왔고요. 공매도는 영 점 오사 퍼센트, 생각외로 별로 안 들어왔네요. 칠월 이일날 칠 퍼센트나 들어왔네요. 음, 하여튼 그렇고요. 차트 보시면 주봉은 지금 하락하려고 하고 있고요. 계속 팔만 원대에서 팔만 오천 원 그 정도에서 계속 놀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좀 팔만 오천 원까지 했는데 일봉 봐보면 일봉도 마찬가지로 이렇고 지금 육십 일선에 지금 터치 했네요. 투자자 지금 외국인은 계속 사 일째 나가고 있고 개인은 삼 일째 들어왔습니다. 오늘은, 오늘은 어쩐지 모르겠지만 기관은 나가고요. 들어왔다 나왔다 하긴 하는데 지금 거의 나가고 있습니다. 어, 프로그램은 계속 나가고 있고요. 거래량이 며칠 봤는데 계속 엄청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별로 안 나오는데 하락도 안 하고 있어서 그렇게 하락이 안 돼서 다행이다 이러고 있었는데 오늘 드디어 하락을 하네요. 이십오만, 이십칠만, 삼십만, 이십육만 이렇게 되고 있고요. 와, 사십만 물량이 별로 안 나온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너무너무 너무 적게 나오는 거 아니야? 이렇게 떨어졌나? 어쩔 수 있나요? 연말에는 관심도가 올라가겠죠. 뭐 오 퍼센트라는 배당 수익률 때문에 많이 올라가겠죠. 뉴스를 보시면 어, 사회적 유공자 대통령 표창 수자 수상 있고, 사회적 유공자? 아, 사회적 경제유공자 케이티엔지가 지난 이일 기획재정부가 주관한 이천이십일 사회적 유공자 정부 포상 수여식에서 청년 창업 지원과 소외계층 지원의 공로를 인정받아 대통령 표창을 수상했다고 오일 밝혔습니다. 음, 뭐 지원하고 막 그런 뉴스가 나오던데, 아, 지원하고 그런 뉴스가 나오던데 그것 때문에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케이티엔지 이큐이십일 뭐야 그거? 프리뷰? 목표가 십일만, 유안타증권 프리뷰 맞나요?
모르겠고요. 어, 십일만 원 목표가를 내놓았고 전일 종가 기준으로 볼 때 주가는 목표가 대비 삼십 점 육 퍼센트 추가 상승 여력이 있다는 해석이다. 이렇게 얘기했고, 매출 이 퍼센트 증가, 영업이익 플랫 전망, 면세는 부진하나 부분별로 내수 담배가 마이너스 이, 수출 해외 플러스 십일, 전망, 분양임대 플러스 이 예상, 케이지씨 매출 오 퍼센트 성장, 영업이익 오십칠 퍼센트 증가 예상, 기저구간 진입, 특히 매출이 회복 추세로 전환된 것으로 유의미, 이십일 년 하반기 편안한 이익 증가 구간 예상으로 분석했다. 이큐 이십일 영업이익 사천오십일억 원으로 컨센서스 부합 예상이라고 밝혔다. 지금 전체적으로 상승하고 내수담배가 좀 떨어졌네요. 그리고 면세가 부진하지만 연말 갈수록 코로나가, 어, 잡힐 거니까 점점 좋아지겠죠. 이거는 하여튼 이렇고요. 종목 토론. 종목 토론이 가장 보기가 좋은 것 같아요. 뭐라고 했을까요? 지금 현 상황을 대깨문들에게, 뭐야 이거, 쓸데없는 거고, 퍼런불에 불안해하는 자와 맞지 않는 주식, 떠날 자는 <laughs> 당장 떠나게. 케이티엔지 개인적인 의견, 외인들이 이렇게 팔까? 외인들은 여기서 먹을 이윤이 크지 않다고 판단. 팔고 다른 종목으로 가거나 금리 인상이 유력하고 배당주 잘 주는 미국으로 자금 이동 중이라 봅니다. 왜 기관은 적극적으로 매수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면 케이티엔지는 구월이나 시월이나 그렇게 그때 들어가도 괜찮을 거라는 그런 생각을 하네요. 계속 들고 있어야, 들고 있을 때 올라버리면 어쩔 수 없지만 이렇게 지지부진하면 이 자금을 다른 쪽으로 돌리다가 뭐 분기배당이나 반기배당이나 그런 거 받다가 시월 달에 다시 넘어와도 괜찮지 않을까요? 근데 이거는 생각뿐이니까 직접 하면 또 그런 게 잘 안 되겠죠. 다른 데 갔다가 오는 동안에 또 손해 입고 올 수도 있으니까 그거는 적정 부분만 해야겠죠. 역대 최악의 잡주라고 페이크 치면 나는 야금야금 매수. <laughs> 일단 오늘 몇백 주 담아봤는데요. 오전 중에 팔백사십이 개 여러 개 걸어놓으니 체결이 되네요. 어제 왠지 느낌이 쎄하더라고.
우리도 단합하자. 느긋하게 하자. 빨리 부자 돼서 뭐하게. 여유있고 배당금 받으려고 투자하는 거 아니었어? 지루하면 코인으로. 형아가 개미라서 조금씩 모아간다. 우와! 팔천팔백팔십팔 개? 이 정도 있다는 거예요? 어마어마하네. 일억? 일억당 천 개 정도 되죠. 천 개면 팔천오백, 천이백 개, 천이백 개 정도니까 천이백 개에 일억이니까 칠억? 칠억 넣어놨을까? 일 인당 코로나 지원 받으면 다들 담배 사던데 일단 나부터 한번. <laughs> 유튜버가 다 말아먹네. 추천 한번 뜨면 졸라 떨어지네. <laughs> 개인들만 들어와서 아나 망했스. 개인들 매수세가 무섭네. 느낌이 오네. 하여튼 이렇습니다. 다음에 또 하겠습니다. 너무 많이 했네요. 이상입니다.